사십칠. 어, 표준 상태에서 배기가스 내에 존재하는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사천사백 밀리그램 per 어, 세제곱미터일 때 이 농도를 퍼센트로 환산하면 얼마인가? 단 씨오투의 분자량은 사십사 그램으로 계산한다. 우리가 뭐 단위 환산이에요, 그죠? 어, 사천사백 밀리그램은 어, 사 점 사 그램이 되겠네, 그죠? 우리가 이산화탄소가 사십사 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십사 그램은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되지, 그죠? 어, 이십이 점 사 리터가 된다. 아, 그래서 사 점 사 그램은, 어, 사 점 사 그램은 이 점, 어, 이 점 이사 리터가 되겠네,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가지고서 쭉 계산을 해보면, 어, 답은 영 점 이사사, 예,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어, 퍼센트로 환산한 농도를, 어, S로 뒀습니다. 어, S로. 그래서 큐빅 미터 분의 X의, 어, 십의 사승 밀리리터. 어, 왜냐하면 십의 육승이, 십의 육승이 피피엠이기 때문에, 어, 십의 사승으로 했지, 그죠? 어, 십의 육승이 피피엠이기 때문에, 어, 십의 사승으로 했다. 그래서 이십이 점 사 밀리리터에 사십사 밀리그램 해서, 어, 전체 그게 사천사백 밀리그램이 되기 때문에, 어, X는, 어, 영 점 이사사 퍼센트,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